뭐 사실상 제가 거의 이제 설명하는 거는 오늘까지 하고 다음 주 화요일에도 물론 뭐 설명을 이것저것 하기는 하겠지만 그때는 진짜 뭐 거의 직전이긴 하니까 완전 중요한 거 제외하고는 이제 설명을 안 하긴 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번에는 그냥 아예 문제 풀다가 제가 이제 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냥 오늘은 아예 그냥 설명할 거 쭉 다 하고 그 다음에 그냥 문제 풀면서 계속 질문하고 이렇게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번을 보시냐? 64번. 이거 이제 <laughs> 할 줄 알아야 된다. <clears throat> 이제 미분계수 활용해가지고 극한 문제 푸는 거 많이들 나오는데 이제 첫 번째가 그냥 기본적인 요런 유형이죠. limit h가 0으로 갈 때 5h분의 f3 더하기 2h 마이너스 f3. 자, 이거 사실 이제 많이 푸셨으면, 지우야, 저 세민이 좀 껴라. 많이 푸셨으면 이거 바로 나오긴 한다, 그쵸? 5분의 2 곱하기 f'3 맞나? 이거 이제는 좀 바로 나오긴 해야 돼. 나오긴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되는지 마지막으로 설명 한번 할게요. 이거 꼭 알아야 된다. 무조건 알아야 돼. 자, 이거 원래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 원래가 아니죠. 그냥 이제 어떻게 하시면 되냐? 여기 앞에 곱해 있는 숫자, 여기 곱해 있는 숫자 그냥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딱딱 계산하시면 돼. 근데 이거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거 마지막 설명할게요. limit 이거 무조건 맞춰야 돼. 진짜로. H가 0으로 갈 때 괄호 안에 숫자와 밑에 분모의 숫자를 이렇게 맞춰주는 거지. 이렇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원래 식이랑 조금 달라지게 되니까 원래 식이랑 같게 맞추기 위해서 5분의 2 이렇게 곱해주는 겁니다. 원리가. 그쵸? 그러면은 이 5분의 2는 그대로 5분의 2가 되는 거고, 여기 앞에 애들이 뭐가 되냐면 f'3 이렇게 되면서 정확하게 이렇게 되는 거야. 모르겠으면 그냥 로피탈 쓰세요. 정 모르겠으면 그냥 로피탈 쓰면 돼. 안 되는 경우에 대해서는 그냥 로피탈 쓰고 속함수 미분만 잘하세요. 이거 위에 거 미분할 때 안에 있는 2h 더하기 3도 똑같이 미분하셔야 된다. 그래서 2 곱해줘야 된다잉. 요것만 뭐 잘 하시고. 그러면 66, 68 요거까지 한번 풀어보자 얘들아. 요거는 뭐 이렇게 했다 치고 66, 68 이런 유형은 무조건 맞추셔야 돼요. 웬만하면 하나쯤은 나올만 하니까 웬만하면 맞춘다 생각하시고 해보자.
자, 66번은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그냥 로피탈 쓰시든 로피탈 써서 계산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형태를 바꿔가지고 여기 보이시면 x 빼기 2분의 fx 빼기 f2 얘네만 묶어내가지고 요거 가지고 f prime 2 만드시고 여기다가는 그냥 어떻게 하면 되냐, 2 집어 넣으시면 끝입니다. 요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로피탈 쓰거나 그냥 요렇게 하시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68번의 경우도 두 가지로 해볼게요. 이거 그냥 로피탈 한번 써보시면은 얘도 로피탈 쓰면은 분모 1이겠고 분자는 2xf1이랑 빼기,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f'(x) 제곱에다가 2x 이렇게 곱해야 됩니다. 여기 속함수 미분해서 곱해줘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로피탈 써서 대입을 하시든, 또는 이제 만약에 뭐 서술형 같은데 나온다 치면은, 자, 요거 이제 여러분 잘 보세요. 마지막 정리할게요. 서술형에 나온다 치면은 이거 쓰면 안 돼. 절대 쓰시면 안 되고요. 어떻게 하시냐? x제곱 f1 빼기 fx제곱인데 여기다 뭔가 빼고 더하기를 할 건데 뭘 빼고 더하시냐? 자, 이제 이게 중요한 건데 잘 보세요. 여기 보면 f1이 있고요. 여기에 사실 뭐가 숨겨져 있는 거냐면 1이 숨겨져 있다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여기에 있는 숫자 두 개만 딱 가지고 와가지고 빼기 f1 더하기, 그러니까 1f1 요거죠. 요렇게 빼고 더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문제가 이거였으면 limit x가 1로 갈 때, 아, 1이 아니죠. 2로 갈 때 x 빼기 2분의 x제곱 f4 빼기 뭐 예를 들어 4fx 제곱이었다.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다가 더하고 빼기를 뭘 해야 되냐? 4f4. 자, 여기에 있는 숫자들만 가지고 오는 겁니다. 4f4. 요거 두 개 곱해서 빼고 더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묶어서 계산하시면은 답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시든 서술형에 나오면 이렇게 해야 되고요. 만약에 서술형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계산이다 그러면은 로피탈 쓰시면 된다 이거야. 뭔 말인지 이해되나? 그래서 요거 한 번만 묶어드리자면은 요렇게 limit x가 2로 갈 때 여러분 항상 머릿속에 그 미분계수 형태 만들어야지 생각이 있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f4로 딱 묶어주면은 x제곱 빼기 4 f4 요거 하나 나오고 여기다가 빼기 x 빼기 2분의 이번엔 4로 묶어주면은 fx 빼기 f, 이거 2네요. 이거 2다 2. 잘못 만들었네. 2, 2, 2.
F 2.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는 f'2 나오는 거고 여기는 x 빼기 2가 약분되면서 원하는 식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런 식의 형태가 나와 있을 때는 이거 형태 되게 잘 아셔야 돼. 형태가 나와 있을 때는 그냥 로피탈 쓰세요. 그러니까 이거 헷갈리잖아. 서술형 아니면 로피탈 써. 근데 서술형이면 이렇게 뭔가 빼고 더하기를 할 건데 빼고 더하는 대상은 요 숫자, 여기 있는 숫자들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빼고 더하고 하시면은 답 나옵니다. 여기도 F2로 바꿔야 되겠네. 이렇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밑에 69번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이거는 잠깐만 형태만 얘기할 건데 밑에 69번 같은 경우는 n이 무한으로 가고 있단 말이야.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n이 무한으로 가는 상황은 좀 다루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n이 무한으로 갈 때는 특히나 여기 이제 미분과 관련해서 이렇게 나올 때는 n분의 1을 t로 치환하시면은 문제 풀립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따가 한번 풀어보세요. n분의 1을 t로 치환해가지고 푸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75번 요거를 한번 볼 텐데 자, 이제 뭐 이거를 계산을 하라고 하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계산하기가 조금 쉽진 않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얘를 어떻게 보실 수가 있느냐, 요렇게 한번 내가 해볼게. Fx라는 식을 뭐라고 놓을 거냐면 이렇게 놓을게요. 요렇게. 만약에 fx를 이렇게 잡잖아. 자, 여러분 이런 형태. 자, 지금 무슨 형태냐면은 극한 계산을 해야 하는데 분자 쪽의 계산이 굉장히 힘들단 말이야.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냐. 자, 첫 번째 방식입니다. 첫 번째 방식은 여기 위에 숫자 제외하고 나머지 요 값을 fx라고 잡으시면은 얘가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겠냐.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fx 빼기 10입니다. 그쵸? 근데 10은 뭐냐면 요 값 생각을 해봤을 때 이거거든? F1. 그냥 1 넣으면 10 나온단 말이야. 그럼 얘는 그냥 뭐가 되냐면 F prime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 로피탈 써도 똑같죠? 그러니까 로피탈 쓰세요 그냥. 이런 거 보면 그냥 로피탈 써. 0분의 0꼴이잖아. 어차피 1, 1 집어넣으면 10, 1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얘 값이 그냥 어떻게 되냐? 이거 그냥 미분해서 limit 계산하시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x가 1로 갈 때 1분의 1 더하기 2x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해가지고 10x의 9승까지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 그래서 여기다 그냥 1 넣으시면 끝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로피탈을 쓰시든 그냥 이렇게 계산을 하시든 어쨌든 f'1이란 똑같은 결과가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좀 넘어가가지고 81번까지 한번 가볼게요. 81번. 자, 81번은 뭐 크게 어려운 거는 아닌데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은 81번에 여러분 가조건 보자마자 떠올라야 되는 게 있습니다. 81번의 가조건 요거까지만 얘기할 거야. 나머지는 여러분이 풀어보세요. 81에 가 F2랑 F'2가 0으로 같다. 그럼 여기서 이게 떠올라야 됩니다, 여러분. Fx는 x 빼기 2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 했던 거 기억나시죠? F2도 0이고 prime도 0이면 무조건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리고 얘가 몇 차식이야? 3차식이거든. 이렇게 하고 풀면 끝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저 가조건을 보고 얘가 떠올라야 됩니다. 무조건이에요, 이거. F2도 0이고 prime 2도 0이야. 그럼 무조건 x 빼기 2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fx는. 반드시. 그래서 요거 무조건 떠올라야 돼. 그 다음에 85번. 요건 이제 좀 특수 유형들 몇 개만 딱 다루고 이제 여러분 또 문제 풀 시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좀 이따가 나중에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 또 설명 쭉 하겠습니다. 85번을 한번 보시면은 X 4제곱 더하기 ax 세제곱 더하기 bx 마이너스 6, 얘를 뭘로 나누냐? X 빼기 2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거다. 자, 구해야 되는 게 두 개입니다. A랑 B 두 개 알아내야 되거든. A랑 B. 그러면 내가 알아내야 되는 식도 두 개. 그치? 첫 번째는 어디서 나오겠냐? 그냥 2 대입하시면은 식 하나 나오겠다. 그쵸? 2를 대입하시면은 16 더하기 8a 더하기 2b 마이너스 6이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6. 이렇게 식 하나가 나오겠고, 두 번째 식은 어떻게 해? 미분. 그쵸? 양변을 미분합니다. 그래서 이 왼쪽을 미분하시면, 자, 여기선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미분 관련해서 방부등식은 절대 미분하면 안 된다고 얘기했었다. 그쵸? 방부등식은 미분하시면 안 되지만 얘는 항등식입니다. 나머지 정리니까. 그래서 얘는 좌우변을 미분하셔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이렇게 2x 빼기 2, 이번에는 그냥 쓸게요. qx 더하기 x 빼기 2의 제곱 q prime x 마이너스 8. 자, 이렇게 됩니다. 곱의 미분 써가지고 이렇게 미분이 될 거고, 여기다가 다시 2를 대입하시면은 32 더하기 12a 더하기 b가 뭐가 되냐? 없어지고 마이너스 8. 이렇게 연립하면 나오겠다. 그쵸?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제곱식으로 나누는 어떤 나머지 정리가 있으면은 제곱식으로 나누는 상황에 대해서는 그냥 대입 한번 하시고 미분해서 대입 한번 하시고 그러면 다 나옵니다. 반드시 다 나올 거니까 이렇게만 계산하시면 되겠다잉. 오. 자, 86번 fx 더하기 y가 fx 더하기 fy 빼기 3xy. 이것도 워낙에 많이 봤습니다. 그쵸? 많이 봤지만 한번 또 마지막으로 설명할게요. f prime 0은 3이다. 자, 이거 푸는 거 두 가지 방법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구하라는 게 뭐냐면 f prime 마이너스 1이거든. 그럼 첫 번째 방식은 뭐냐? 미분계수의 정의 이용하는 거죠. f prime 마이너스 1 그냥 구하는 거야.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마이너스 1 플러스 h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 아따, 말하기 힘들다잉.
요거를 계산하실 건데 여기서 이 자식 대신에 요거를 집어넣는 거죠. 여기 xy에다가 마이너스 1이랑 h를 딱 집어넣으시면은 f-1 더하기 h는 f-1 더하기 fh 더하기 3h 이렇게 나옵니다. 맞나? 그래서 요거 대입한 거를 여기다가 그대로 얘를 여기다가 그대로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뭔가 내가 원하는 식이 나올 겁니다. 얘도 똑같이 미분계수 정의로 나타내 보시고요. 많이 했던 거니까. 두 번째는 제가 되게 좋은 거 하나 알려드렸었죠. 편미분. 편미분은 뭐냐면 x, y 둘 중에 하나를 그냥 상수 취급하시고 미분하면 돼. 이번에는 y를 상수 취급해 볼게요. Y를 상수 취급하시면 f prime x 더하기 y는 f prime x 마이너스 3 y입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X가 변수니까 x가 없어져야 돼. 구하라는 게 뭐냐? F prime 마이너스 1. 그럼 어떻게 y에다가 마이너스 1 넣고 x에다가 0 넣고 그러면은 f prime 0 빼기 1은 f prime 0 더하기 3. 끝이다. 그쵸? 이렇게 하는 게 편미분이에요. 지금 살짝 빠른 감이 있긴 한데 한번 했던 거니까 쭉 제가 지금 설명 빠르게 하고 여러분 풀어보시고 질문하시고 이렇게 하라고. 그래서 좋은 소식인가? 오늘 그 남는 거는 좀 자율로 할게요. 오늘이랑 화요일은 뭐 자율로 해서 뭐 지금 시험 일주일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남아서 이제 질문할 거 있으신 분들은 남아서 질문하시고 공부하실 분들 공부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가시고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제가 시간 확보하려고 지금 조금 빨리 하고 있기는 해요. 어쨌든 다 했던 내용들이기는 하니까. <clears throat> 자, 88번 요거까지 하고 여러분 이제 각자 공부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공부하면서 질문 많이 하세요. 모르는 거 다 질문해. 오늘 시험도 마찬가지고 뭐 이거 수업 여기 내용도 마찬가지고 질문할 거 다 질문하세요. <clears throat> 자, 88번에 뭐라고 되어 있냐? F prime x의 제곱은 12fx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어 있고 f1이 1이다. 자, 제가 저번에 얘기한 적 있긴 한데 뭐 아직 우리 수투밖에 안 배웠잖아. 그쵸? 미적분 안 배웠잖아. 미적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수투에서 F'이랑 F가 이렇게 혼용된 식이 나오면 무조건 뭐부터 하셔야 되냐? 차수부터 찾아야 돼요. 그쵸? 그런 얘기 한 적 있지? 차수부터 찾을 거야. 차수 찾기 위해서 어떻게 하신다고? Fx를 이렇게 ax의 n승이라고 일단 놓고 합니다. 뒤에 거는 뭔지 몰라요. 하지만 일단 뭐부터 해? 최고차항의 개수랑 차수 요거 두 개 먼저 찾을 거야. 차수는 왜 그 사이시옷 들어가냐? 그 한자어 아닌가? 한자어니까 들어가는 건가? 개수는 안 들어가는데? 알아요? 나 몰라. <laughs> 옛날에 알았었겠지? 근데 까먹었어. 이렇게 되겠죠? 아닌가? 그렇지 않나? 차수고 개수는 개수네. 하여튼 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 이제 대입하는 거야. 대입해 보시면은 네. f prime x 제곱하시면은 n제곱 a제곱 x의 2n-2 얘가 뭐가 될 거냐면은 12 곱하기 ax의 n승 빼기 12 이렇게 되겠다잉. 그리고 뭘 비교하신다? 계수랑 차수. 계수랑 차수. 아이, 의식하게 되네 이거. 차수 먼저 비교해보시면은 <laughs> 2n-2랑 n이랑 같아야 된다. 그쵸? 맞겠나? 왼쪽 오른쪽 최고차항만 보는 거야 지금. 최고차항만 딱 봤을 때 요거 두 개 같아야 되니까 n이 몇 차가 나온다? 아, 2차가 나오겠다. 그 다음에 뭘 찾아? a도 찾을 수 있거든. n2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시잖아. 그러면은 4a제곱 x제곱은 12ax제곱 뭐 이렇게 나옵니다. 뒤에 거 뭐 신경도 안 써도 돼요. 일단 지금은 나중에 하긴 해야지 당연히. 이렇게 되면 a 값이 뭐가 나오겠냐? 3이 나오겠다. 그쵸? 0은 안 됩니다. 0은 안 돼요. 그래서 a는 3. 끝이죠. 이러면 fx는 여러분 이거 무조건 먼저 찾고 들어가는 거야. 3x제곱 플러스 뭐 bx 플러스 c 놓고 계산하시면 대입하면 끝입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은 앞에 문제들 쭉 풀어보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질문하시고, 뭐 오늘 이거 아니더라도 다른 것들이라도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질문하세요. 여러분 알겠죠? 이거 너네 22년도 거 시험이거든? 나중에 집에 가서 풀어봐. 알겠지? <clears throat> 미지야, 이거 오늘 시험 본 건데 너네 22년도 거 나중에 집에 가서 풀어보세요. 왜 이렇게 자? 깼어?
이거
응.
여기서 이거까지 하는 거.
어. 갔다 와.